반갑습니다. 말로 하는 실전 수학의 금복쌤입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통계 단원입니다. 예, 첫, 처음으로 예, 자료의 정리와 해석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실생활에서 굉장히 많이 접하는 내용인데요. 예, 자료를 수집을 했어요. 그러면 그 자료를 갖다가 보기 쉽게끔 정리를 하는 것이죠. 그럼 어떤 방법으로 정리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섯 가지 방법이 지금 주어져 있네요. 예, 줄기와 잎, 도수분포표, 히스토그램, 도수분포 다각형, 또 상대 도수를 이용한 분포표 다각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 줄기와 잎. 예, 줄기와 잎이라는 단어 뜻을 생각하면 어떤 식물은 줄기가 먼저 있죠. 줄기가 있는 상태에서 하나의 줄기에 여러 가지 잎이 달린다라는 소리예요. 그림처럼 수집된 자료의 변량을 십의 자리와 일의 자리를 구별해서 적어봤어요. 지금 첫 번째 줄에 일, 이, 칠이 있잖아요. 줄기 일, 일. 그러면 얘는 잎 이와 만나서 십이가 되는 거고요. 줄기 일과 또 칠이 만나서 십칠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정리한 표를 줄기와 잎을 이용한 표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정리해 놓으니까 삼십 대가 다섯 명인 거 쉽게 보이죠? 자, 문제를 통해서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용어를 좀 알아야 되는데, 예, 그림처럼 어, 오전 동안에 도서관을 이용한 사람이 스무 명의 나이를 조사했다. 조사를 한 거예요. 그러면은 그 사람들 설문조사를 했던 해서 그 수집된 각각의 나이를 우리는 변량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이 변량 한 개 한 개 한 개가 스무 개가 모여서 예, 하나의 자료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변량과 자료의 의미를 구별하셨나요? 예, 그러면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와, 이래 표를 보니까, 이 자료를 보니까, 어, 나이가 제일 많은 사람이 누군지, 어느 연령대가 많은지 알아볼 수가 없잖아요. 쉽게. 하나하나 찾아야 되니까. 예, 그래서 이걸 줄기와 잎을 이용한 표로 만들어 보는 겁니다. 결국 줄기와 잎은 표를 만드는 연습이라는 것이죠. 자, 그럼 만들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 한번 볼까요?
예, 주어진 자료의 변량을 하나하나씩 정리를 해보면 예, 이런 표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한 번에 바로 하려고 하면은 힘드니까 첫 번째 거부터 지워가면서 지워가면서 적고 나서 다시 어떻게 예, 순서대로 낮은 수부터 입에서 낮은 수부터 이런 식으로 적어 나가면 되는 거예요. 한 번에 뚝 떨어지는 건 없습니다. 예, 그래서 통계 단원은요, 여러분들 수학을 잘하는 사람이나 못하는 사람이나 시간은 똑같이 걸립니다. 어떻게 보면 단순 작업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해 놓으니까 금방 읽을 수 있겠죠. 자, 일단은 변량이 총 스무 개 맞는가 확인하시고요. 오차가 없어야 되니까. 예, 나이가 제일 많은 사람은 육십칠 세죠. 보이네요. 그리고 가장 이용을 많이 한 연령대는요, 예, 삼십 대가 다섯 명이나 이용을 했군요. 예. 이렇게 정리된 자료를 보니까 우리가 어떤 정보를 읽어내기가 해석하기가 쉽잖아요. 자, 이와 같은 방식을 자료의 정리와 해석이라고 하고, 그 첫 번째로 줄기와 잎을 배워봤습니다. 연습해 보도록 할까요? 자, 주어진 자료가 있습니다. 수집했겠죠. 그러면 만드는 방법은 그냥 하나씩 하나씩 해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자, 첫 번째 칠십구니까 줄기에 칠, 그 다음에 잎에 구 넣고, 그 다음에는 칠십삼이니까 예, 줄기 칠 자리에 삼 적고, 그 다음에 팔십일이니까 줄기 팔 만들고 잎 자리에 일 놓고, 뭐 이렇게 진행을 하는 거예요. 하나하나 해야 돼요. 다 하고 나서는 뭐 잎에서 낮은 수를 앞에다가 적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만에 되는 게 아니고요. 어, 두 번만에는 되겠죠? 귀찮더라도 자꾸 하다 보면 그냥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어려운 거는 없습니다. 귀찮을 뿐이겠죠. 자, 하나씩 하나씩 정리하니까 다음과 같이 작성을 했습니다. 자, 하고 나니까 예, 잎이 가장 적은 줄기를 구하라. 예, 잎이 가장 적은 줄기는 예, 잎이 하나밖에 없죠. 예, 육십이, 즉 육기, 줄기 육인 게 답이 되겠네요. 앞서 정리한 표를 예, 낮은 수부터 정리하면 다음과 같이 정리가 됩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이 또 보더라도 아, 쉽게 예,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이와 같은 자료의 정리법을 예, 줄기와 잎의 정리법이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 건데, 결국 표를 만드는 훈련입니다. 왼쪽에는 뭘 넣을까? 오른쪽에는 뭘 넣을까? 자, 또 다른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를 정리하는 다음 두 번째 방식은 도수 분포표인데 이것은 우리가 굉장히 사용을 많이 하죠. 여러분들도 지금 사용하고 있고요. 그러면 도수 분포표를 보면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지금 표에서 나타난 거는 서울의 구별 학교 수예요. 그러니까 뭐 강남구에 학교가 서른다섯 개 있다. 이러면 서른다섯 개 해당하니까 학교 수의 삼십에서 육십 사이. 그러면 그런 구가 뭐 강남구, 노원구, 뭐 성북구, 뭐 이런 게 있겠죠. 그래서 그런 구가 네 개가 있다. 오른쪽에는 그렇게 표시하는 거죠. 개수, 횟수, 뭐 이런 것들을 표시하는 거예요. 그래 범위, 왼쪽에는 범위를 잡아주고 오른쪽에는 그 범위에 해당하는 개수를 적는 거죠. 이때 왼쪽에 적는 범위를 어디에서 뭐, 어, 뭐뭐 이상, 뭐뭐 미만, 뭐 이런 식으로 범위를 잡아주는 것을 우리는 계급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러면은 계급이 삼십 이상 육십이니까 그 폭이 있잖아요. 그 폭이 지금 삼십이죠? 육십에서 구십 도 폭이 삼십이잖아요. 그래서 그 폭을 우리는 계급의 크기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오른쪽에 있는, 예, 오른쪽에 있는 구의 개수는 해당되는 구의 개수, 이런 것을 우리는 도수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도수로 정리된 표, 도수로 분포시킨 표, 도수 분포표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다시 용어를 정리하면 계급, 계급의 크기, 도수, 이 세 가지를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추가로 하나 더 한다면 계급의 가장 중앙에 있는 값, 삼십에서 육십 사이니까 사십오가 가장 중앙에 있겠죠. 이것을 계급 값이라고 합니다. 앞에서 본 도수 분포표는 예, 이 자료에서 나온 것이에요. 예, 이천십오 년도 서울특별시 이십오 개 구별 학교수를 조사하여 자료가 나온 것이죠. 이것을 정리해서 아까 앞에, 앞에 표가 나온 것이죠. 와, 한번 정리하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빠르게 변량을 체크해서 가장 작은 수와 가장 큰 수로 구별을 해요. 해보니까 사십구가 제일 작은 것 같고요. 제일 큰 숫자는 백육십육입니다.
그러면 대략적으로 계급을 사십에서 백칠십 정도로 이렇게 전체를 잡아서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그 다음에 계급을 개수를 갖다가 나눠야 되는데, 어, 계급의 크기를 십으로 하면 열세 칸이 나오죠. 어, 너무 많은 것 같기도 하고요. 자, 그런 계급의 크기는 그 자료를 원하는 사람의 입맛에 맞게끔 만들어주는 게 원칙이고요. 자, 여기에서는 아까 삼십으로 했어요. 삼십으로 계급의 크기를 하려고 하니까 사십부터 백칠십까지는 사, 뭐 삼십의 크기로 안 나눠져요. 계급의 크기는 전체가 일정해야 되거든요. 중요해요. 계급의 크기는 일정하다. 그렇게 하려고 하니까 예, 뭐 삼십의 배수로 가니까 예, 백삼십부터 백팔십까지가 맞겠네요. 이런 순서로 표를 작성해 봅시다. 아, 정말 힘드네요. 예. 근데 진짜 더 힘든 게 뭔 줄 아세요? 실컷 했는데 나중에 이 수치가 안 맞는 거예요. 그럼 다시 해야 돼요. 어디서 틀렸는지 찾기도 힘들어요. 그래서 완전 집중하셔서 장, 자료를 정리해야 되는 것입니다. 단순 작업이긴 하지만 엄청 중요한 겁니다. 자, 한 번에 실수 없이 하도록 하세요. 예, 수작업한 내용을, 자료를 예, 이렇게 예쁜 도수 분포표로 나타내었습니다. 완성. 자, 그러면 이제 거꾸로 이것을 읽어볼게요. 해석을 해보면 예, 계급의 크기가 삼십인 계급 다섯 개로 구별을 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아, 열한 개의 구는 예, 육십에서 구십 개의 학교를 가지고 있고 가장 많은 학교를 보유한 구는 한 개 구로서 백오십에서 백팔십 개, 약 백칠십오 개의 학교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도 있겠죠. 예, 그 구는 학생 보호구역으로 지정해야겠습니다. <laughs> 예, 학교가 많다? 학생 수가 많잖아요. 그쵸? 자료를 정리해 봤으니까 이제부터는 정리된 자료를 가지고 해석하는 걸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어진 도수 분포표는 예, 학생들의 통학 시간을 조사한 것이네요. 계급의 크기가 십 분 단위고요. 분 단위로 십씩 해가지고 예, 다섯 칸으로 계급 다섯 개로 나눴습니다. 자, 그러니까 계급의 크기는 십 분. 그러면 십 분 이상 이십 분 미만의 계급의 도수, 도수를 구하라. 네모 빈칸이네요. 전체 수가 삼십사 명이니까 예, 도수는 육. 그 도수는 학생 수겠죠. 그리고 통학 시간이 삼십 분 이상인 학생 수를 구하시오. 예, 보니까 여덟 명, 두 명 보이죠? 예, 그래서 열 명. 자, 표를 읽는 것 참 쉽죠?
예, 도수분포표가 중요하니까 작성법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어, 처음에 자료를 수집을 하죠. 그러면 변량들이 모일 거고 각 계급의 크기와 각 계급의 개수를 결정해야 돼요. 그 자료가 쓰일 목적에 따라서. 뭐 우리는 뭐 시험 출제자가 목적이니까 아마 출제자가 계급의 크기를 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각 계급의 도수를 예, 자료로부터 꼼꼼하게 기록을 해야 되죠. 그리고 변량의 총 개수와 도수 합이 서로 일치하는지 꼭 확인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도수분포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도수분포표에서 계급의 개수와 계급의 크기를 어떻게 정할까요? 네, 아까 앞에서 이야기한 대로 목적에 따라서 해야 되는데 음, 특별한 규정은 없어요. 특별한 규정은 없는데 그냥 보기 좋게, 그 다음에 목적에 맞게 이렇게 결정한답니다. 보통은요, 계급의 크기는 꼭 일치해야 되고 계급의 개수는 보통 다섯 개에서 열다섯 개가 좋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료의 정리를 줄기와 잎 또는 도수분포표로 한다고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은 줄기와 잎을 사용하면 되지 왜 쓸데없이 도수분포표 사용하느냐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 학생이 총 백 명이 있어요. 백 명의 학생의 줄기와 잎으로 표현하면 잎이 백 개가 되겠죠. 천 명이면 천 개가 됩니다. 그것을 잎자리에 다 적으려고 하면, 그렇죠? 벌 상상만 해도 끔찍하죠. 하지만 도수분포표에 적게 되면 어차피 계급에 따라서 도수는 열 명이든 백 명이든 숫자만 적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표로 정리하면 자료의 변량의 개수가 많아도 상관이 없다랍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도수분포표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문제에서 보듯이 사십 명만 되어도 예, 줄기와 잎이 꽉 차죠. 예, 비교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되면은 거의 끝난 거예요. 주어진 자료는 줄기와 잎으로 예, 일 학년 남학생 사십 명의 오십 미터 달리기 기록을 조사한 겁니다. 도수분포표로 나타내 봅시다. 계급의 크기를 영 점 오 초 단위로 했는데요. 예, 도수분포표가 확실히 간단하게 보이죠.
도수분포표 어렵지는 않는데 귀찮죠. 그 귀찮음을 이겨내야 됩니다. 자, 배운 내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호분의 반 줄넘기 횟수를 조사했네요. 자, 전체 학생 수는, 예, 여기서도 저 입의 개수를 저렇게 파란색으로 기록하세요. 삼, 오, 칠, 삼, 이. 그러니까 다 더하니까 이십 명. 예, 이 번 줄넘기 횟수가 사십오 회 이상, 이상 사십오 포함됩니다. 학생 수. 그러니까 줄기 사에서 오 뒤로 찾으면 되겠죠. 오, 칠, 칠, 세 명. 그 다음에 오십 개 이상, 육십 개 이상, 삼, 세 명, 두 명. 그러니까 여덟 명. 삼 번 줄넘기 횟수가 많은 사람부터 등수 정했네요. 그러면 육십 개 이상 한 사람이 두 명이니까 일, 이 등. 그러면 오십 개 쪽에서 보이죠? 오십일 개 한 사람이 오 등이겠습니다. 예, 학생 스물다섯 명의 수학 성적을 조사했네요. 예, A 값을 구하시오. 예, 총 스물다섯 명이니까, 예, A는 삼 명, 예, 세 명이고요. 이 번 도수가 두 번째로 큰 계급을 구하시오. 도수니까 열한 명, 다섯 명, 예, 다섯 명이 두 번째로 크죠. 파란색 부분. 예, 그러니까 팔십 점에서 백 점. 예, 계급을 구하랬잖아요. 삼 번 육십 점 이상 학생은 전체 몇 프로냐? 육십 점 이상은 계급 두 개, 두 군데에 사 명, 오 명, 아홉 명이죠. 이십오 분의 구, 백 분의 삼십육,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